오! 마스터 장치를 사용합니다. 우와, 오랜만에 일찍 일어났다. 아직 해가 뭐 다 뜨지도 않았네. 오, 눈부셔. 좋았어. 그럼 오늘 여행도 한번 활기차게 시작해볼까? 어? 저기 저 녀석은 밀탱크? 잠깐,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어. 아침엔 역시 우유를 먹어야 되는데 양동이를 우클릭하면은 우유를 줄까, 밀탱크가? 너니?
맛있다.
오! 존맛탱구리! 와, 대박. 자, 오 박사님께서 지난 회차에 마지막에 주신 편지가 있거든요. 이걸 읽고 꼭 대화를 걸라 하셨는데 한번 읽어보죠. 오 박사의 의뢰건, 나와 함께 여행을 하는 사이군을 위해 마스터 학습장치 제작 의뢰를 맡기려 하네. 거기로 사이군을 보낼 테니 잘 부탁하네. 학습장치 연구가에게. 학습장치 연구가? 학습장치라면은 이 경험치를 다른 포켓몬에게도 주는 장치 말하는 건데 이걸 연구하는 연구가가 있단 말이야? 오 박사님! 그 편지를 들고 타이가 마을로 가면 나의 제자인 학습장치 연구가가 기다리고 있을 걸세. 오늘은 나의 제자에게 퀘스트를 받고 꼭 폭풍 성장이 필요한 마스터 학습장치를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하시게! 알겠습니다. 타이가 마을에 있는 학습장치 연구가를 만나면 된다는 거죠? 바로 한번 떠나보자. 자, 일단 마을에 오긴 왔는데 어디에 있다는 거지? 길거리에는 아무리 뒤져봐도 없는데 혹시 집에 살고 계신 건가? 계세요? 2층?
Nope.
없네. 와, 근데 이 집 진짜 좋다. 내가 살고 싶다 여기. 똑똑똑. 아무도 없으시네. 헤헤. 아, 뭐야, 공기. 설마 이 마지막에 끝에 있는지? 은 없고. 아무도 없네. 설마 지나쳐온 저 집은 아니겠지? 아! 저기 혹시 학습장치 연구가세요? 누구시죠? 편지를 건네주자. 아, 트레이너님이 사이님이시군요. 저는 학습장치에 대해 연구를 하는 과학자랍니다. 물론 마스터 학습장치가 한 개 정도 여유분이 있긴 한데 최근 마을에 도둑이 들어서 포켓몬 장치들을 모조리 훔쳐 달아난 사람 때문에 큰일이에요. 제 부탁을 들어주시면 마스터 학습장치를 지급해드린다고 약속할게요. 퀘스트! 타이가 마을에 밤마다 나타나는 도둑 트레이너를 잡아서 포켓몬 장치들을 모두 돌려받아라! 도둑 트레이너들이라? 이 나쁜 녀석들 내가 또 한번 나서 줘야겠군. 그나저나 아직 해가 중천에 떠있는데 좀 기다려야 되겠네. 좀 마을에서 시간 좀 때우다가 저녁에 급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밖이 좀 어두워진 것 같은데? 이제 내려가 볼까?
야, 야!
넌 못 지나간다.
야, 비켜! 가보리! 비키라고! 이씨, 폭행! 아! 저리 가! 아, 이 녀석 왜 길을 막아가지고. 아, 좀 어두운데? 촛불 하나 만들자. 자, 이제 이걸 들고 돌아다니면은 좋았어. 도둑 녀석들이 과연 누구일 것인가? 잡히기만 해봐. 아주 그냥 혼쭐을 내줄 테니까. 여기 있냐? 아니면 여기 있냐? 없네. 도둑들이 딱 나올 좋은 시기인데. 여기냐? 여기 숨었지? 여기 있냐? 죄송합니다. 어디 있는 거야 대체? 어? 저 녀석들은 스컬단? 잠깐만, 상점 주인들은 어디 갔지? 다들 주무시러 가셨나? 이거 수상한데? 어이! 이 녀석들이 여기 왜 있는 거야? 누구야? 쳇, 들킨 건가? 넌 지난번에 그 녀석? 좋아, 이곳을 달아날 겸 복수도 하고 좋지. 덤벼라! 퀘스트! 스컬단 조무래기에게 승리하여 포켓몬 장치들을 돌려받아라! 좋아, 일단 물제트를 바꿔 껴주자. 개굴닌자 가자! 자, 상대는 크리만과 낚시. 아, 더블 배틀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자, 그러면은 물제트로 바로 때려버리자. 슈퍼 아쿠아 토네이도 크리만. 워글은 브레이브버드로 낚시. 아, 반피까비. 좋아, 나시 컷. 자, 다음은 분벌이 나왔고요. 냉동빔으로 크리만 마무리해주고, 워글은 엄청난 힘으로 때려볼까? 좋았어. 자, 유대 변화 가자! 으? 와, 역시 전기타입 전기구이가 돼버렸습니다. 자, 이거는 망나뇽으로 나와서, 자, 일단은 상대는 또 초연몽을 꺼냈고요. 물수리검으로 초연몽 마무리해주고 역린으로 본볼 마무리가자. 좋았어! 계획대로야. 자, 깨비드릴 쪼라. 이거는 바로 냉동빔으로 얼려버려. 그렇지, 컷! 자, 또도가스 남았고요. 자, 역린을 맞았는데 피가 조금 남은 상태. 이거는 물수리검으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호라, 더블 어택? 간지럽군. 잘가라, 또도가스. 컷! 좋았어! 트레이너를 이겼다! 치료기, 교환장치, 화석복원기, 화석클리너, 복제장치까지. 이 녀석들 아주 그냥 상습적으로 다 털었구만. 좋았어. 빨리 마을 촌장님께 돌려다 드리자. 허허, 이거 참. 도난당한 우리 마을에 포켓몬 장치들을 돌려주다니 정말 고맙네. 장치는 내 뒤에 쪽에 잘 배치해 주시게. 그리고 필요하거든 마음껏 사용하시게.
아싸! 마침 잘됐다. 화석도 필요하고 복제장치는 나중에 쓸 일이 있을라나 모르겠지만 어쨌든 좋았어. 포켓몬 장치를 쓸 수 있는 게 늘어났으니까 좀 더 해볼 수 있는 게 많아졌겠지. 자, 그러면은 배치해볼까? 가운데다가 딱. 에? 뭐야? 횃불로 바뀌는 매직!
Don't even worry about it.
에이, 버그 갓겜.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을까? 오케이, 딱이네. 이쯤? 오케이, 좋았어. 여기를 좀 물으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자, 그럼 촌장님 안녕히 계세요. 저는 연구가님에게 마스터 장치를 받으러 가야 돼서. 자, 그러면은 오늘 보상 한번 받으러 가봅시다. 정말 고마워요. 옆 상자에 마스터 장치를 넣어두었습니다. 사용 방법은 on off식으로 우클릭 한 번만 클릭하시면 모든 포켓몬들이 학습장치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이거구나. 아, 색깔이 좀 초록색이네. 이제 이런 거 버리고 아무거나 껴, 노말주얼. 자, 이걸 한번 켜볼까요? 딸깍? 오! 마스터 장치를 사용합니다 라고 떴습니다. 한 번 더. 중단. 사용 중단. 사중 사중 사다다다다다다. 자, 그러면 확인을 위해서 앞에 포켓몬을 좀 잡으러. 우와이! <laughs> 야, 이거 뭐야? 아니, 뭐 거의 뭐 다이맥스급 잠만보가 있냐 여기에? 좋았어, 이거 한번 잡아보자. 덤벼! 잠만보 레벨 100? 그나저나 개굴닌자의 레벨이 벌써 여러분들 91입니다. 좀 있으면 만렙이야. 자, 가보자. 냉동빔! 어? 오, 미쳤다. 저걸 어떻게 이기지? 손톱 깔기. 엄청난 힘! 좋아! 격투로 때려야 돼. 에? 기가 임팩트? 멜메틀! 더블 펀처! 오가 아니라, 아, 잠깐만, 이거 기가 임팩트 또 나올 것 같은데? 번개 펀치. 아, 마비. 마비 좀 걸려라. 자, 이러다 보면 마비에 걸리겠죠. 아! 멜메탈이 먼저 잠들었다. 이러면 나도 안구리. 자, 졸음 유도해봤자 나는 그냥 최면술이 있다는 거. 어?
어림없는 소리.
아! 이상해꽃! 메가진화! 수면가루! 재워버려! 그렇지! 잠만보 잤습니다. 2판 4판 태클. 와, 이것도 조금 달아. 잠만보 자꾸 이 상점 안으로 들여보내면 안 되는데. 나는 잠만보. <laughs> 망나뇽으로 바꿔가지고 세게 한번 때리자. 이거 아까 배웠거든요. 폭풍. 가라! 헐, 엄청 조금 다네. 역린! 와! 일어나 망나뇽! 좋았어, 역린 많이 단다. 아! 일어나! 그렇지! 자, 더블 펀처만 쓰겠습니다 이제부터. 아, 또 잠들었어. 제발 제발 바로 일어나, 바로 일어나. 그렇지! 멜메탈 카이드 가자! 카!
와, 괴상한 패치랑 잠만보 제트를 얻었습니다. 개꿀. 이러면 또 잠만보를 나중에 잡아야 되지 또 않을까 싶으네요. 좋아, 이제 연구기지에 돌아가서 오늘의 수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자. 오 박사님, 돌아왔습니다. 오, 마스터 학습장치를 얻었구만. 앞으로는 전체적으로 레벨을 맞추기가 편할 걸세. 축하하네. 아, 감사합니다. 이게 다 오 박사님 덕분이에요. 이제 슬슬 제1파티를 졸업시키는 게 어떻겠나. 진지한 트레이닝을 통해 레벨업만을 위한 여행을 해보는 거지. 와, 그거 진짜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저도 좀 더 다양한 포켓몬을 쓰고 싶거든요. 그럼 푹 쉬고 다음 편에서 만나세. 알겠습니다. 마스터 학습장치를 얻었으니까 확실히 레벨업만을 위한 편이 없었기 때문에 진지한 트레이닝을 한번 해볼만 하겠는데요? 좋아. 일단 내가 찾아낸 지역 안에서는 최대한 많은 트레이너들을 만나서 배틀을 최대한 해보는 거야. 자, 그러면은 저는 다음 편을 위해서 푹 쉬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면서 다음 편에서 만나요. 다들 안녕, 사빠!